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입니다. 자, 여기 지금 상차지 왔는데, 와, 도로 입구도 좁고, 어, 일단 그렇게 좁진 않는데, 일단 나갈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공장 안에 조금 좁네요. 지금 차를 지금 나가기 쉽도록 돌, 돌리고 있는 중이에요, 제가. 어, 어, 돌려갖고 일단은 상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야지 제가 나갈 때 좀 편하게 나갈까 싶네요. 일단은, 일단, 와, 돌리면 상차를 못 하겠네. 음. <laughs> 일단은 요 차를 어디 될지 한번 물어보고 올게요. 또 이게 촬영이 가능하면은 촬영할게요. 자, 여러분, 일단은 상차 대기 중인데, 와, 지금 현재 시간이 세 시 반이거든요. 세 시 반인데 네 시 넘어야지 상차를 해준다네요. 와, 제가 오늘은 집에를 가야 되는데, 어, 아, 복귀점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음. 없으면 뭐 내일 가죠 뭐. 음. 까니까 뭐 내일 가면 되죠. <laughs> 뭐 별거 있겠습니까? 예. 일단은 그리고 유튜브 촬영을 물어보니까 어, 하지 말라고 하네요. 음. 그래서 촬영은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뭐 하차지 가서는 몰라요. 할 수 있을란가? 음, 일단 짐은 제가 보니까 가벼워요. 어, 가벼워서 뭐 축은 올리고 갈 것 같습니다. 안 내리고. 어, 참 다행이죠. 어, 아, 이번 달은 매출이 지금 얼마 달란가 모르겠습니다. 좀 기름은 크게 많이 안 썼거든요. 음, 보자. 여기서 하차지까지 보자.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우와, 백 킬로미터가 넘네요. 하차지까지. 잘못 잡았네.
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래. 이를 잘못 잡았네요. 음, 짐은 저렇게 요런 박스 짐입니다. 박스 짐. 여기 밖에 보시면은 나가는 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도로 나가는 거는 요 뒤 나무까지 보이시죠? 이게 차에 다 끌고요. 승용차 이런 거 없으면은 되는데, 저 다음에 어, 올라올 때는 운전석이 와, 막 참 기스 다 나게 생겼어요. 날도도 그렇고 막 저는 게 짜증납니다. 저는. 일단은 상차하고 나갈 때 다시 영상을 이어갈게요. 자, 여러분, 상차를 시작했습니다. 상차를 요, 이렇게 으로 지금 한쪽만 열고 쭉쭉쭉 밀어요, 그냥. 음, 아, 이게 좀 더 밀어야 되는데. 음. 아, 우리 미소 때문에. 어, 미소야, 니 저리로 좀 가자. 음. 하여튼 뭐, 저래 싫습니다. 자, 나갈 때 봅시다, 여러분들. 음. 자, 여러분, 부분 다 실었고요. 이제 나가는 길 살짝만 한번 드릴게요. 이거 좀 좁긴 좁은데, 그냥 나가면 되는데, 요 나무까지 보이시죠, 여러분들? 요거 보시면은 이게 나무가, 와, 한번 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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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나가고, 그게 짜증납니다. 일단은 도착지까지는 백구 킬로미터네요. 백구 킬로미터. 일단은 이제 저, 음, 저랑 함께 가봅시다. 가서 저 하차 영상 찍을 수 있으면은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자, 여러분, 하차는 끝났고요. 찍으려고 했는데, 어, 뭐, 뒤에 차 보이시는가? 보이시죠? 앞에도 차 있고요. 요래 차를 일단 대놓고 윙을 따고 사무실에 저 한 떼가 갖고 서로 주고 오니까 그냥 뭐 지금 다 내놔네요. 뭐, 어씨. 그래, 지금 이제 집에 갈 짐을, 택배를, 배차를 받았거든요. 어. 그래갖고 이제 열두 시에 절반, 열두 시 절반. 음. 음, 뭐, 앞에 요래 보이시죠? 요래 한 줄로 쭉 씌워 놓으면은, 씌워 놓고, 상차도 뭐 똑같은 것 같아요. 상차도 뭐, 그, 그런 거 없이 뭐, 요래 막 씌워 놓으면 뭐, 알아서 뭐, 두두둑, 두둑, 두둑 실어 주는 거, 음, 끝내요. 어. 어휴. 이건 또, 뭐지? 요, 와, 요, 진짜 정신 바짝 안 차리면은, 진짜 사고 나기 딱 좋네요. 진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정신을 바짝. 응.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운전을 해야 돼. 무조건 서행입니다, 저는. 누가 찌라하든지 말든지 나는 모르겠다 하면서 내 안전이 최고니까요. 무조건 서행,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어이구, 복잡하.
우회전입니다.
복잡하다, 복잡해. 우회전. 아이고, 씨. 일단 나갑시다, 밖으로. 어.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
아이고, 요 가로등 불 좀 쏘놓지 맞죠 여러분들? 어디 본데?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로등 불이 없으니까 많이 어뜨분이요. 자, 일단은 저는 갑니다. 이제 택배 실으러. 음, 가서 밥 먹고 갈까요? 시간도 많은데. 아, 여러분, 제가 어, 요 짐 실는 거, 저 밴트를 싣고 왔거든요. 밴트를 싣고 왔는데, 요 지금 이제 하차하고, 여기 이제, 이제 잠깐 이제, 어, 요 배차, 배차 있는 거, 이거 뭐죠? 음. 저 문자 기다렸거든요. <laughs> 너무 안에서 하차하고, 어, 있는데, 아, 영상 다 찍어 놓고 보니까 제가 마이크를 또 안 켰더라고요. 아, 그래. 상차 하차하는 거 다 지금 날려 먹었습니다. <laughs> 요 다음 배차 요거 좀, 요거 좀 문자 오면은, 음, 요 다음, 다음 업무가 이제 문자가 오면은, 어, 그거 이제 촬영할 수 있으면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일단은 아까워 죽겠네. 진짜. 아, 안에 이게 너무 복잡한데, 진짜 유튜브 각이 좀 나왔었는데, 아이고, 아깝네. 일단은. 그래, 일단 다 삭제했습니다. 그건. 삭제했고, 어, 일단 다 좀 이제 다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이제 어, 다음 요 이제 여기가 시흥인데요. 일이 없어갖고 일단 쿠팡 일을 잡았어요. 일단 이렇게 접안해 놓고 지금 대기 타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광주 갑니다. 어, 광주 가고 잡아놓고 이제 이제 저번에 놨는데, 아휴, 대기료를 준다 하니까 뭐 일단 기다려 봐야죠. 어, 기다려 보고. 음. 그래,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어, 보자, 몇 킬로고? 육십이 킬로네, 육십이 킬로. 자, 모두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십시오. 이만 라이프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끝!